큐앤에이 바이블 창세기의 숲 열다섯 번째 이야기, 두 번째 봉우리, 타락한 세상, 열 번째 나무, 바벨탑 사건. 창세기의 숲 열다섯 번째 이야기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바벨탑 사건. 둘째, 데라의 족보. 그럼 시작합니다. 함의 후손 중에 구스라는 사람이 있었고 구스의 아들 가운데 니므롯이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그는 세상 첫 용사라 불릴 만큼 힘이 있었고 많은 사람의 추종을 받았습니다. 니므롯은 북쪽으로 이주해 시날 땅에 바벨이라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는 용사이자 뛰어난 건축가였어요. 벽돌을 굽는 기술을 개발했고 성읍을 건설하는 데 탁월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한 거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바로 바벨탑을 쌓는 일이었죠.
왜 사람들은 바벨탑을 쌓았나요?
창세기 십일 장 삼 절 사 절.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전에는 돌로 성읍을 쌓았기에 높게 쌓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벽돌과 역청이 개발되자 그들의 교만은 하늘 끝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들이 바벨탑을 세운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에 대한 도전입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하나님의 심판을 무력화하고 싶었던 겁니다. 둘째, 자기 이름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우리 이름을 내자.
스스로를 자랑하고 자신을 높이고 싶은 교만이었습니다. 셋째, 하나님 없는 나라 건설입니다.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는 세상, 탐욕과 교만이 다스리는 나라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스스로 신이 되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사탄이 심어준 악한 마음이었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벨탑 건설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징계는 참 가벼운 징계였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 사람들이 짐승처럼 살며 네피림을 추앙할 때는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셨죠. 그냥 심판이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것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는 끔찍한 심판이었죠. 하지만 바벨의 사람들은 그때보다 더 악했습니다. 짐승이 된 것을 넘어 이제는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했으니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저 언어를 혼잡하게 하실 뿐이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영원한 언약 때문입니다. 무지개 때문이죠. 하나님은 홍수 심판 후 다시는 물로 사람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늘에 무지개를 걸어 그 언약의 표징으로 삼으셨죠. 다시 짐승이 되어버린 사람들, 니므롯을 추앙하며 하나님께 도전하는 세상은 분명 더 큰 심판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참으셨죠. 하늘에 걸린 무지개를 보시며 그리고 장차 십자가에 달리실 아들을 바라보시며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십니다. 바벨이라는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사탄의 나라입니다. 성경 곳곳에 반복해서 등장하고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도 등장하죠. 세상이 사탄의 지배 아래 들어갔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갑자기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바로 셈의 족보죠. 이미 창세기 십 장에 셈의 족보가 있었는데 왜 바벨 사건 뒤에 다시 등장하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 사탄의 나라가 된 세상 속에서 여전히 자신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계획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데라는 누구입니까? 바로 아브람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갈대아 우르, 곧 바벨에 속한 땅의 사람이었죠. 하나님은 이 족보 속에서 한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누구를 주목하시나요?
창 십일 장 이십구 절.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그 한 사람은 바로 아브람입니다. 데라는 아들 아브람을 데리고 우르를 떠났지만 하란에 머물게 되었고 그곳에서 생을 마쳤습니다. 아브람도 그의 가족도 원래는 바벨 땅 출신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그 땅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왜일까요? 사탄의 나라가 다스리는 세상 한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날 세상도 바벨과 닮아 있습니다. 과학 문명을 자랑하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비웃습니다. 교만이 하늘까지 치솟고 탐욕이 세상을 덮고 있습니다. 사탄의 원리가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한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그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바로 당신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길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바벨 땅, 갈대아 우르를 떠나야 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이 땅을 복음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교만과 탐욕이 원리가 된 세상 속에서 은혜와 사랑이 원리가 되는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